네, 문소연님 먼저 진행하죠. 일로 와서 마주치세요.
아니, 한번 오시면 같이 사진을 찍기 때문에 잠깐만.
졸업장 증명 문소연, 예명 소연. 이 사람은 사단법인 종, 종합문예유성산하 글로벌 문예 원격 평생교육원과 글로벌 문예대학원 클래식학부 바이올린학과 해당 과정을 이수하고 졸업 자격을 얻었음을 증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글로벌 문예대학교 원주캠퍼스 학장 연동현. 위 증명에, 위 증명에 의하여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이사장 원장 황유성. 축하드리겠습니다. 바이올린학과 졸업을 하셨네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졸업장 증명 방수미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요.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기념 촬영이 끝나고 나면 예능학부, 연기예술학과, 그리고 민속무용학과, 도넛 제과학과 졸업식이 진행이 되겠습니다.